그 필러의 유지기간하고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환자분이 PMMA 필러를 물어보셨는데요. PMMA는 이게 고분자인데 주로 어떤 데 사용하냐면 이런 안경 아래 사용하는 성분이에요. PMMA는요. 그거를 이제 균일한 입자로 만들어 가지고 투여한다 하는데 저는 PMMA는 안 써요. 왜냐하면 그거는 흡수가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HA를 선호하는 이유가 HA가 보통 1년 미만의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 1년 미만의 효과를 가진 그런 환자분들이라도 저는 1년보다 더 짧은 시간에 필러를 잘 안 놔드려요. 1년에 한 번씩 맞는 것이 안전하다고 저는 판단하고요. 또 하나는 흡수되지 않는 것은요, 부작용이 생겼을 때 우리 몸에서 빼내기가 힘들어요. HA는 녹이는 주사가 있어요. HA를 녹이는 하일라제라는 주사가 있어요. 근데 PMMA는 그건 녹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안 쓰는 것이고요. 그 유지 기간이 길수록 부작용의 가능성은 정비례해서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필러가 1년 이상 가는, 2년, 3년, 4년, 5년 가는 필러 저는 권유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